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고물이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내 듯하도다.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하나로 드러낸 증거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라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가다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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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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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 가운데서, 그 심판 가운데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하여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 그 기뻐하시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음을 믿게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알 수 있는 게 있지요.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위해서 기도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네.
부친님, 모친님, 만약 내가 이 예수님과 같은 상황이었다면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나 먼저 해지.
자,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어떤 상황이십니까?
온 몸 채찍질로 몸에 그 살점이 뜯겨나간 상처가 있습니다. 가시 면류관을 쓰셔서 그 머리에도 찔린 상처가 있었습니다. 손과 발에 못이 박혀 있습니다. 상상하기 어려운 끔찍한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도 우리 목회자님께서 언급하셨는데요. 십자가 위에서는 숨을 잘 쉴 수가 없어요. 이 횡격막이 들어 올려져야지 우리가 이제 숨을 쉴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십자가에 못 박히면 어떻게 돼요? 몸이 이렇게 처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횡격막을 들어서 숨을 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손과 발에 힘을 주서 이렇게 올라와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은 그 손과 발에서 피가 나고 얼마나 끔찍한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온 몸이 끔찍한 고통으로 있는, 물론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용납하시고 길이 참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집부리고 우리 죄에 대해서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건지 아십니까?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부친님, 모친님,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은 그 진노의 날, 우리의 죄를 심판하실 그 날에 임할 그 진노를 계속해서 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진 않지요. 그러나 그 진노는 계속해서 쌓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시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멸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내가 죄인임을 알고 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라는 것입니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두 다 지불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죄값을 다 갚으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들이셔서 그 죄값을 지불하셨습니다. 이 중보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생명을 그 값으로 지불하신 겁니다.